그 낙엽 가지고 가면 어디 가서 또 불에 태우겠죠. 아니면 땅에 묻든지. 그걸 보니까 아이고, 우리 인생도 이렇게 가겠구나. 낙엽처럼 왔다가 하나님께서 오라 하시면 우리는 가야 합니다. 참 그래요, 인생이요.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세월이 가면 다 변한답니다. 뭐 아무리 아무리 좋고 뭐, 뭐, 뭐가 그렇게 좋은지 하여튼 최고로 좋은 거라 그래도 세월이 가면 다 변하게 돼 있습니다. 결국에는 다 쇠하여 없어질 것입니다. 그래서